안녕하세요, 찐쌤입니다. 컴퓨터를 사면 키보드 말고 꼬리가 달린 마우스라는 것이 딸려옵니다. 몇십 년 전에 혜성처럼 나타나서 이제는 컴퓨터에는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이 마우스의 기본적인 기능을 알아보고 친해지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왼쪽 한 번 클릭, 왼쪽 더블 클릭, 두 번 클릭, 마우스 오른쪽 클릭, 마지막으로 마우스 드래그, 이렇게 배워보겠습니다. 이렇게 마우스에는 크게 세 가지, 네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클릭! 마우스를 누른다고 하면 될 걸 클릭이라는 영어 단어를 자주 사용합니다. 사전에서 그 뜻을 찾아보면 그 원래 뜻은 찰칵, 딸깍 하는 소리를 내다 입니다. 마우스를 누르면 실제로 딸깍 거리는 소리가 납니다. 첫 번째, 마우스 왼쪽 클릭. 기본적인 선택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누르는 것에 따라서 아무런 반응이 없는 경우도 있고 반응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화면을 한번 볼까요? 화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휴지통 위에다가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했습니다. 뭔가 반응이 있는 것 같지만 아닌 것도 같고 살짝 사각형이 생겼습니다. 바탕화면 음, 반응 없습니다. 아무 반응. 그래서 기본적인 선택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런데 작업 표시줄이라는 게 있습니다. 거기에 가서 마우스를 왼쪽 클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인터넷 익스플로러가 뜹니다. 한 번밖에 안 눌렀습니다. 그리고 음, 여기 파일 탐색기 눌렀, 한 번만 눌러도 파일 탐색기도 한 번만 눌러도 이렇게 창이 뜹니다. 그러면 두 번째 마우스 더블 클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같이 같은 방식으로 바탕화면에 있는 것들을 더블 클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휴지통 더블 클릭을 하니까 이렇게 바로 실행이 됩니다. 음, 그리고 음, 네, 카카오톡도 한번 눌러보았습니다. 음.
한글 오피스가 시작이 됩니다. 네, 이렇게 마우스 더블 클릭을 하면 이러한 직접 실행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휴지통 위에 마우스를 얹었고 오른쪽 버튼을 한번 누르면 열기, 시작화면 고정, 바로가기 만들기 등 보조적인 메뉴가 뜹니다. 열기를 눌렀더니 이렇게 되죠. 더블 클릭을 하는 것과 마우스 오른쪽에서 가는 것과 두 가지 방식이 있는 겁니다. 마우스 오른쪽, 왼쪽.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음, 한글과 컴퓨터에서는 이렇게 누르면 또 다양한 보조적인 메뉴가 뜹니다. 뭐 보내기, 복원, 열기, 속성, 뭐 이름 바꾸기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네 번째로 마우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를 움직여 보겠습니다. 마우스 드래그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손을 떼지 말고 놓으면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다시 옮겨 보겠습니다. 이렇게 네, 갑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동이 됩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바탕화면에서는 이런 식으로 메뉴가 하위 메뉴가 또 나옵니다. 찬찬히 살펴보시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어, 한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새로 만들기에서 폴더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 더 누르고 폴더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각 폴더를 더블 클릭하면 탐색기가 열렸습니다. 여기서도 새로 만들기가 가능합니다. 텍스트 문서. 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가능합니다. 그러면 끝으로 오늘 배웠던 것들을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새로, 마우스 오른쪽, 새로 만들기, 텍스트 문서, 새로 만들기, 폴더, 새로 만들기, 폴더, 이동.
새로 만들기, 텍스트 문서. 여기서도 텍스트 문서, 아, 한쇼 문서. 그리고 음, 테, 네. 폴더 새로 만들기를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텍스트 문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러면 마우스 드래그를 한 번 더 연습해 보겠습니다. 마우스를 누른 상태에서 떼지 말고 이런 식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반대로도 누른 상태에서, 아이고, 마우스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용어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클릭, 폴더, 브라우저, 드래그 앤 드랍, 이 정도로 설명을 마치면서 오늘의 강좌를 마치겠습니다. 저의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